방식이 있습니다. In which, in which, in which, in 전치사고요. 뒤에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이랬을 때 원래는 관계 대명사 뒤는 불완전하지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뒤쪽 문장이 완전한 문장의 형태를 취하겠죠. 확인해보면 스포츠가 끊고요. differ from 다르다, 뒤에 명사 from 뒤에 나와 있지요. 다른 일반적인 엔터테인먼트 형태랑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from 뒤에 전치사 뒤에 명사 나왔고요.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in which고요. 또 끊고요. 됐어요? 아주 중요하지요. in which가 관계 대명사절로서 앞에 있는 뭐 선행사 way를 꾸며주고요. 괄호 닫고요. way가 단수 복수, 복수 비동사 is로 받습니다. 별표 됐나요? 됐어요? 일반적인 다른 오락물하고 좀 다른 스포츠의 중요한 방법은 바로 빙고. 잘 들어. 요거 전체 네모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 자리만 빈칸 넣기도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요 자리만 빈칸 넣기 할 수 있어요. 임의적이다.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요 is도 중요한데요. 둘 중에 하나 낼만 합니다. 자, 이것도 별표. 오케이? 스포츠가 어떻다라는 거? 임의적이라는 거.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빈칸 넣기 할 수 있어요. 전체 네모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연극은 그거 봐봐. 스포츠하고 다른 예능들은 봐. 각본이 있다 이거야. 자, 이걸 한마디로 표현할게요. 자, 스포츠를 뭐라고 표현한다? 각본 없는 드라마다. 각본 없는 드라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 이걸 스포츠. 각본 없는 드라마다. 연극은 각본이 있고요. 콘서트도 프로그램 있고요. 이와 다르다는 거야. 그러나 스포츠에 참여해 우리를 즐겁게 하는 행동은 자, 똑같죠? 이렇게 되고 is에서 끊고요. 액션. 됐습니까? 됐습니까? 다시 한번. 자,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하는 행위들은 봐, 나오잖아. 또 요 단어하고 똑같죠? 그럼 이거는 빈칸, 빈칸에서 공통된 단어 집어넣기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케이? 별표 들어갔어요. 네, 이 행동도 임의적이고요. 그러면 요 별표는 역시 요거하고 또 같이 보세요. 자, 단수, 단수, 단수. 자, 다시 한번. 자, is 단수 별표, is 단수. 오케이? 같이 연결을 되는 거야. 주어가 단수, 단수.
임의적이고 통제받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그 이벤트에 참여한 사람들로 인해서. 물론 규칙은 있지만 지켜야 될 반, 뭐 규칙, 반칙 이런 건 있지만 예를 들어 축구 같은 경우는 골 네트에 공이 들어가면 골로 인정한다라는 규칙은 있지만 그걸 사람이 머리로 넣든 발로 넣든 물론 손으로 또 넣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런 어떤 참여한 사람들이 어떻게 넣어야 한다라고 통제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알겠지? 만약에 통제되면 어떻게 돼? 그거? 만약에 통제되면 어떻게 돼? 그거 범죄 행위입니다. 그지? 그래서 뭐 한다 그래? 게임 뭐해? 다 걸려들었잖아요. 예전에도. 축구나 뭐 야구 이런 거. 아, 뭐해? 도박. 도박 게임. 어, 그렇게 돼버립니다. 다시 한번 각본 없는 드라마 스포츠인데 여기다가 각본을 갖다 놓으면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도박 게임이 되는 거야. When 우리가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리는 봐. 이건, 이건 예측 가능하다는 거야. 웃을 거라 예측하고. 자, 코미디니까 당연히 뭐예요? expect to 부정사 laugh. 그 다음 우리가 horror movie를 보러 가면 우리는 기대하지요. 뭐 nail biting. 자, 이빨을 무는 초조하다 이 말이야. 이런 경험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예상되는 장르에 따라서 우리가 겪게 될 뭐 행위적인 요소, 알겠죠? 그러나 우리가 느끼게 될 뭐 하면서 스포츠 경기를 바라보며 바라볼 때 우리가 느끼게 될 끊고요. 감정 은 S 붙었어요. 단수 복수 복수. 자, 별표 이거 두 개 들어갑니다. 자, 이거 뭐하고 뭐하고 봐야 돼? 앞서 했던 자, 요거하고 요거. 오케이? 요건 전부 다 단수였어. 주어 way. 여기서는 액션. 요거였지만 여기서는 주어가 뭐다? emotions야. 다시 한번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바라볼 때 우리가 느끼게 될 감정들은 are hard. 결정하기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it is a close, 아주 밀접한, 여기서 close라는 것은 뭐 박진감 넘치는, 자, close 아주 막상막하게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거만 봐주시면 되고 그런 게임이었고 우리 팀이 이긴다면 우리는 뭐야, 희열을 느끼겠죠. 흥분과 즐거움을 느끼지만 만약 그것이 지루한 경기였다면 그럼 우리의 그리고 우리 팀이 졌다면 그 감정적인 이점, 우리가 얻게 되는 감정적인 이점은 끊고요. 이번에는 benefit is. 오케이, 요것도 연결. 자, 요것도 is가 요렇게 됐지요? 그럼 지금 봐봐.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지금 몇 군데, 네 군데 지금 연결되어 있어. 할 수 있겠어? 어법 문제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꽤나 다르게 되지요. Because of 뭐 때문에 그것의 spontaneous 또 나오네요.
임의적인 특성 때문에. 자, 이거 쭉 올릴게요. 어디로 가나요? 자, spontaneous. 임의적이라는 거 벌써 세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spontaneous. 됐어요? 공통으로 집어넣기. 공통으로 집어넣기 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spontaneous. 별표 들어갔어요. 하나 더 부여할게요. 임의적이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임의적 특성 때문에 주어 서술 아니니까 어, 스포츠 프로듀서들은, 스포츠 제작자들은 어, 일련의 문제점에 직면하는데 이 문제라는 것은 스포츠 그 프로그램 제작자들은 좀 다르다는 거야. 뭐하고 좀 달라. 이런 사람들하고 다른 직면된 뭐에 의해서 대다수 예능 프로를 제공하는 예능 피디들이 있지. 그 사람들이 고민하는 거하고 서로 다른 어떤 많은 문제점들에 직면하게 됩니다. 스포츠를 제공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포츠 제작자들은. 알겠습니까? 왜? 각본이 없으니까. 이해가요? 이 드라마를 그러면 예를 들면 각본 없는 드라마 이거 말해주는 게 누구야? 스포츠 캐스터들인 거야. 그러니까 캐스터들이 굉장히 스포츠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해. 마치 배우 같은 역할을 해준다 이거야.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왜 뭐 월드컵 같은 데 갈 때 보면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보면 해설위원들이 누구냐 막 응? 쟁탈전을 벌이지. 왜? 스포츠는 뭐가 없으니까. 각본이 없으니까. 게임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전달해주는 그게 바로 일종의 엔터테인먼트거든. 그래서 스포츠 제작자들은 다른 일반 예능 프로그램 제작자들과는 좀 다른 고민들을 한다.